김병욱 의원님은 우리 야구로 치면 출루율 100%, 또 안타, 적시타, 홈런왕, 도루 뭐 다 잘합니다.
우리 민주당으로 보면 자산이고요, 보물입니다. 우리 김병욱 의원이 사무실 개소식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늘 잘 됐으면 하고 응원을 하고 있는데요. 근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
까지 노력하고 일이 될 때까지 힘쓰고 이런 모습을 매번 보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. 김병욱 의원은 그냥 생긴 것 그 자체가 열정 덩어리입니다. 열정 덩어리.
우리 정무위에서 가장 이슈가 되면 김병욱 의원한테 물어봐야 돼요. 그럼 여기 가면 해답이 다 나와요. 왜냐하면 우리 당의 가장 최고의 금융 전문가거든요.
의원님과 함께 국회 의정활동 잘하고 또 많이 도와가면서 대한민국 편한 나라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저희 사무실 이전 개소식인데 정말 지역 주민들께서 많이 오셔서 저하고 악수도 하시고 눈도 맞춰주시고 호흡을 해주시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큰 힘이 됩니다. 네, 주민 여러분들의 기대와 바람 결코 헛되지 않게끔 정말 열심히 일하는 국회의원, 약속을 잘 지키는 국회의원, 그리고 나라 경제 생각하는 국회의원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분당 주민 여러분, 파이팅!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이상입니다.